넘어갑니다. 넘어가고 이십칠 번 봅니다. 이십칠 번. 이십칠 번. 그 다음에 홍천군에, 이 뭡니까? 홍천군의 임야가 팔 퍼센트나 떨어졌다. 그죠? 어, 자, 임야는 산지 연금이 또 이야기할 수 있겠죠. 산지연금. 이제 누가 이제 질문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낙서 받을까? 저 해서 내가 이제 막 받지 마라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산지연금의 지급에는, 자, 산지연금은 이런 겁니다. 예로, 어, 산지연금은 사십 퍼센트는 일시불. 아까 농지는 뭡니까? 삼십 퍼센트 주는 거죠. 얘는 사십 퍼센트를 땡겨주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십 년간에 백이십 개월입니다. 자, 그럼 요거를 육억짜리를 내가 예를 들면 한 육천에 샀는데, 육천에 샀는데 산림청에서 오억에 사주더라. 오억에. 그러면 어디 되는 거나 뭐. 예를 들어 일억에 샀는데 오억 사주더라. 오억에. 그럼 사억 버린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는 표가, 아, 여기 표가 있네. 예, 봅니다. 자, 예로 오억에 사주더라. 그러면 이런 거 오억에 사주더라. 사십 퍼센트를 먼저 준대. 이억을 먼저 주고, 그럼 내가 일억에 샀으니까 일억 남았죠. 그럼 일억 남은 것도 세금 내야 되겠죠. 일억에. 일억에 세금 단타면 어디 됩니까? 단타면은. 토지는 몇 프로죠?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기본세율. 이 년 지나서 기본세율. 그죠? 그죠? 오십오 퍼센트. 그럼 뭐 일억에 오십오, 오천오백 내고, 그럼 요거가 딱 하면 되겠네. 되고, 그 다음에 어디 됩니까? 예를 오, 오억에 내가 샀다, 사주더라 하면은, 그 다음에는 십 년 동안에 삼백이십만 원을 몇 년간 준다고요? 십 년. 그러면 삼백이십을 십 년간 받으면 부부간에 세계여행 십 년인데 지장이 있을까 없을까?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작지만은 아껴 쓰면 되겠다. 그죠? 매달 저 필리핀 같은데 인도 가면 되겠다. 필리핀 보홀 사고 이런데, 어, 저기 세부 이런 데 가면은 삼백이십 주면 아주 고급이에요. 부부간에 한 달 묵고 쓰기는 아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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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가땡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 년 동안에 삼백이십만 원씩 다 받아갖고 이백 개국, 이백 개국을 전국을 돌, 세계를 돌면은 이제 배우자가 되게 좋아할 겁니다. 그죠? 당신 역시 황경진 경매학원 가더니 야, 씨, 어? <laughs> 삼백이십만 원씩 연금이 이렇게 십 년 동안 준다고. 어느 자식이 십 년 동안 삼백이십만 원 줄 거고, 어? 당신이 이렇게 만들어서 가자! 이래가지고 이제 십 년 동안 노후에 딱 다니면 좋습니다. 그래서 십 년간 받으니까 결국은 이 퍼센트에 이천팔 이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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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점 팔오 퍼센트 해갖고 한 오억 팔천사백 되더라고. 자, 그럼 한 일이만 된다 그러면은 요거를 낙찰 받았나 받았나?
당연히 받아야 되겠죠. <laughs> 근데 이제 조건은 만만치 않다. 산림청에서도 되게 따지거든. 첫째, 길이 있는가. 그죠? 길이 있으면 좋아할까 싫어할까? 산림청에서. 좋아해요. 좋아해요. 길이 있으면, 임도가 있으면 좋아한다. 그럼 경사가 이렇게 육십 도 있다. 좋아할까 싫어할까? 제일 좋아하네. 길이 있고 조금, 조금 경사가 괜찮아. 자, 한번 봅시다. 되는가? 자, 야, 나도 깜짝 팔 퍼센트 그죠? 이십이에 오일칠칠 하나. 자, 봅니다. 번호 틀립니까? 이십이에. 번호 몇 번?
오, 일, 칠,
아, 오일. 아이, 참. 자, 봅니다. 강원도 어디요? 홍천군. 아, 홍천군 좋은 데입니다. 남면 아우 좋은 데입니다. 그죠? 홍천군 남면 뭐 서울에서 육십 킬로미터 안이라서 홍천군은 정말 좋은. 요번에 시끄러웠죠? 어디? 그 홍천 아이가?
지금
어? 국토부 장관 뭐 나오고 뭐 강상면 사고 이게 홍천군 아니야? 아, 양평군, 양평군. 아, 미안하다. 그건 저 가까운 데네. 홍천군 조금 멀다, 그죠? 강원도 가는 이제 중간쯤에 홍천군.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홍천군에. 토지만 명의인데 나쁜 점 뭡니까? 지분이다. 대출이 안 된다. 이렇게 되면 대출이 안 된다. 지분은, 지분은 대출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대출이 안 된다. 그럼 요거는 내 돈이 다 있었다. 자, 봅니다. 임야인데, 임야인데 칠천육백 평, 만 칠천 평에 칠천육백 평의 지분이다. 그죠? 지분이다. 육억짜리가 오천이백까지 떨었다. 오, 이거 무시 많이 떨었노. 자, 단가 봅니다. 이, 이 청색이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이게 뭐고, 이거? 공시가. 요 놈은 이만 구천 원 제곱미터. 아시죠? 감정가. 그, 거의 열 배, 열, 열 몇 배 된다, 그죠? 삼만 원 같으면 열다섯 배네. 그 열다섯 배 정도 감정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근데 보통 이 산림청에는 주로가 제곱미터당 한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살라 그러거든요. 주로가. 주로가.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게 내가 계산해 보니까 산림청에서 사는 거는 아주 미약하게 사니까 단가를 제곱미터당 뭐, 뭐 한, 아, 평당, 평당 삼천에 오천, 그렇죠? 어, 평당 삼천에 오천 원 막 그 정도 사기 때문에 산지연금은 엔간히 이는 삼 년 공을 들여야 돼요. 자, 여러분 아저씨가 주말 부부 됐다. 몇 년 공을 들인다고요? 어? 삼 년 공을 들여야 주말 부부 돼. 그죠? 어, 산지연금도 마찬가지라 삼 년 공을 들여야 주말 부부처럼 이게 됩니다. 한 건 딱 잡혀요. 자, 그래서 이제 지분 아니다 봅니다. 일단 아니다 보고 용도지역 뭡니까? 용도지역은 어, 좋네. 자연녹지, 그죠? 자연녹지, 그죠? 이게 좋습니다. 자연녹지 좋다, 그죠? 도시계획구역으로 뭐 지정이 됐다, 뭐 해놨는데 뭐가, 어, 도로와 접해가 있다. 어, 좋고, 맹지집안은 토지를 가능하고 짜고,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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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식재된 나무가 많다. 어이구, 또 나무가 또 무엇이 돈이 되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무가 많다, 뭐 써놨어요. 음, 뭐, 뭐, 근데, 자, 이래갖고 이제 이 비전, 비전 그렇게 많지 않다. 한 육천오백인데, 뭐, 이리 쭉 볼쳐봐요. 자, 이 등기부가 복잡할 때는 뭐 본다고요? 요약표. 그죠? 제일 마지막에 하나 보세요. 뭐라 써놨는가. 제일 마지막에 복잡하다, 야. 복잡한데 딱 보기에는 옛날에 삼천만 원 주고 샀는데 말이다. 이 뭐고? 이천십구 년도에 삼천만 원 요 두 개를 샀는데 말이네. 참 싸긴 싸다. 그죠? 자, 두 사람 공유인데 한 사람께 경매가 놓았다. 이 말이죠. 이제, 이제, 어, 한 사람께 지분이 경매가 놓았다. 놓았는데 지분이 두 사람 중에 절반이다. 괜찮은 거죠? 자, 백 명 중에 한 명이 지분이 좋습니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지분이 너무 좋아요. 두 사람 좋죠. 그죠? 서로 합의 수당 될 수도 있고, 그죠? 백 명 같으면 뭐 됩니까? 기업부동산. 그거는 영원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돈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면 안 되고, 요거는 두 사람이니까, 자, 한번 보세요. 이제 진짜 이제 이게 만 칠천 평의 절반입니다. 만 칠천 평의 절반. 돈이 되겠는가? 자, 잘 보세요. 뭐고? 뭐시 쭉 올라가 있노, 이게. 자, 보세요. 경사가 좀 괜찮나, 약하나? 어?
세다 세.
안 돼요.
도로 난다고 해.
이게 뭐가 좀, 뭐, 가봐야 되겠, 이또, 이또 뭐고?
뭐가 멈추시?
어, 또 묘가 좀 있고요. 묘가 조금 있고, 짜고, 그 다음에, 자, 뭐 파는 게 뭘 판단 말이고? 요거 두 개 판대, 두 개. 두 개를 파는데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전자지도. 자, 일단은 외관상 퍼뜩 볼 때는 별로 돈이 안 되는 것 같아. 안 되는 것 같는데, 자세히 보니까 길이 있다 없다, 지금. 뚜루뚜루뚜루 차가 지나가겠죠. 그죠? 이 자동차 가잖아, 이게. 이, 다, 이 자동차가 지나다니겠네. 승용차가 다 올라가네. 이게 올라가고, 요까지, 요까지 승용차 들어오네. 요리야, 이리 들어오네. 이까지 들어오네, 승용차가. 아니죠? 그럼 이장 이좀 어디면, 만약 이장 됐다. 그러면 여기다가, 어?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저 푸른 초원이에요. 그죠? 어, 어, 그러면 되겠네. 하여튼 차가 들어오면은 산지연금 산림청에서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어, 좋아한다. 산, 차가 안 들어오면 인도가 없으면 그런데 차까지 싹 들어온다 하면은 좋아하는 거죠. 근데 경사가 조금 있어서 이제 모르겠는데 일단은 홍천군이다. 그죠? 홍천군에. 앞에는 다 좋은데, 그죠? 좋은데 이게 너무, 그게 아까 산에 봤죠? 뾰족하자 가지네. 그죠?
왼쪽 하다.
어. 여기 본게는 근데요, 능고선이 굉장히 경사가 심하다 이거죠. 어, 십 미터 이 등고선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경사가 너무 심한 거는 안 좋은데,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혹시 산림청에서도 좋아할 수도 있다 말입니다. 좋아할 수 있다. 근데 얘로 평당에 오천 주고 산다 그러면 어디 됩니까? 오천 산다 그러면 칠천 평에 오천 원 곱하면 얼마고? 응? 삼천오백만 원이가 삼억 오천이가. 응? 칠천 평에 오천 원 사준다. 얼마고? 빨리 스마트폰, 스마트폰 그냥 바닥 꼽아봐라 좀. 아이고, 답답하네. 얼마고? 자, 칠천칠백 평 곱하기 삼천, 아, 오천 원, 오천 원. 마, 오천 원. 삼천팔백오십 조 산다. 삼천팔백. 그럼 지금 사면은, 지금 오천 조 사고 삼천팔백 준다 그러면 팔면 됩니까? 안 됩니까? 손해 간다 아닙니까, 지금. 그래 내가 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라. 산림청에도 아마 사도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한 사겠나 싶기도 하고. 모르다 또 그 산림청에서 직원이 무조건 요거는 사야 됩니다. 오억이라도 삽시다. 오억 사주면 땡 잡는 거죠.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하여튼 재미난 물건이다. 그죠? 어, 재미난 물건이다. 이분의 일이고, 이제 살 때는요, 지분 살 때는 전체 이렇게 팔면은 내가 팔 퍼센트 산데 전체 파니까 몇 프로 팔면은 그러면 난 성공입니까? 예를 들어 십 퍼센트 샀어. 나는 지분 십 퍼센트 샀어. 전체 경매에서는 몇 프로 팔리면 난 돈이 됩니까? 이십 퍼센트 팔리면 백, 배장사 되죠? 안 그래요? 그럼 전체 하니까 이십 퍼센트 팔렸다 하면 사는 거예요. 알겠죠? 지분은 결론은 그래요. 옆에 사람들 안 사준다. 안 사준다. 이럴 때 경매 내야 되거든요. 같이 공인번호 소송해서 판결 가지고 경매를 전체 했는데 나는 십 퍼센트 샀는데 전체 하니까 오십 퍼센트 팔리더라. 그거 뭐 땡 잡는 거예요. 이거는 땡 잡는 거예요. 알겠죠? 전체 했는데 이십 퍼센트 팔렸다 해도 이거는 성공입니다. 그럼 그런 판단이 들면 요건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대출은 지금 안 되는 게 좀 문제죠. 어, 조금 문제고 그래요. 자, 여러 가지 그렇게 다 챙-, 챙겨보면 됩니다. 이게 뭐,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경공매 실무 빅데이터 전문가. 그래서 제가 특강을 거의 한 이, 삼 년 동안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올해 이상하게 겹쳐서 빅데이터하고 농정과 두 개가 막 한 달 사이에 두 개가 겹쳐졌어요. 그동안에는 특강을 한 이, 삼 년 동안 전혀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앞으로는 조금 할 생각은 있는데 이상하게 이번에 제가 겹쳐졌고, 하여튼 김유수 교수 할 때 요, 요, 요거 제가 하는 겁니다. 풍선. 잘했죠?
내가 국내 최고인데 그거 풍선을 넣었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제 자꾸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느는 거예요. 풍선도 이제 넣을 수 있고, 자, 이렇습니다. 내가 최고인데 그거 넣어놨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그 빅데이터에 산은 산지 정보 시스템, 임업정보 다드림, 국토 환경성평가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두 개는 잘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밑에 거는 잘 안 들어갔습니다. 안 들어갔는데 하나 더 들어간 것이 국토 환경성 평가제다. 그럼 산지 정보는 뭐 안 되냐? 경사도 몇 도인가? 아까 경사도 있었죠? 저거 따지면 됩니다. 그럼 임업정보 다드림은, 자, 여기 봅니다. 임업정보 다드림은, 자, 우리 대, 자, 다시요. 임업정보 다드림의 주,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은, 자, 보전산지하고 준보전산지 면적을 줘요. 주는데, 대출이 잘 안 되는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 공용산지 있고, 대출이 잘 되는 관리지역의 준보전산지 면적을 딱 줍니다. 이게 임업정보 다드림 가야, 아, 보전산지가 천 평, 준보전산지가 구천 평 이러면 좋은 거죠. 거꾸로 되면 안 좋은 거죠. 자, 그 면적을 딱 줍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보니까, 이긴가? 어, 들어가서 보니까, 어, 제에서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 산지 구분 해놔갖고 공용산지는 제로, 보전산지에서 임업용 산지도 제로, 준보전산지가 삼만 칠천칠백. 그러면 좋다 나쁘다? 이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게. 이게 어디, 이 데이터, 이런 데이터 어디서 나온다고요? 어디서 나온다고요?
임업정보.
임업정보 다드림. 다드림. 네, 그거 가서 찾은 겁니다. 이거는. 어, 그래서 이제, 어, 산림청에 가도 됩니다. 산림청 가도 산지정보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있고, 임업정보 다드림 가도 됩니다. 이게 임업정보 다드림 가도 됩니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이 산지 구분해 놔서 보전산지냐 준보전산지냐 따지는데, 요거는 돈이 대출이 안 됩니다. 대출이 농협이 아시겠죠? 대출이 잘 안 돼요. 보전산지는 임업용이 조금 더 좋긴 좋은데 공인용보다 조금 좋은데 하여튼 요건 대출이 잘 안 돼. 농협에 전화하면은 임야 받았는데 대출 됩니까? 한번 물어봅니다. 준보전입니까? 보전산지입니까? 보전산지 전화 끊으세요. 준보전산지 그러면 또 뭐, 뭐 물어봅니까 또? 길 있습니까? 길 없습니까? 길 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빨리 어디서? 맹지입니다. 그러면 빨리 끊어있어. <laughs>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그렇게 답을 줍니다. 자, 시간 없어서 뭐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잘 가서 꾸루꾸루 찾아보세요. 찾아보면은 또 이게 임업정보 다드림 가면요, 또 이런 게 나와요. 열 페이지 또 보고서를 만들죠. 그럼 이제 그거를 수강생 가지면 수강생이 되게 좋아합니다. 와, 우리 원장님은 막 산에 필자라고 했더니 뭐 보고서를 이렇게 뭐 십 페이지짜리 공짜로 이렇게 다 보내주네 이러면서 되게 좋아합니다. 그거 보면 경사도 나오고 막 다 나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봅니다. 수목장. 수목장이 뭡니까? 수목장. 수목장. 어? 수목장. 수목장. 자, 수목장이 나왔는데, 자, 우리 교수님 그런 거야. 황 박사, 수목장 연구 좀 하세. 그거 하고 뭐합니까? 그랬더니, 그 돈이 된대요. 돈이 된대요. 그 개발제한구역이라도 가능하대. 가능하고, 그 민원만 잘 안 들어오고 좀 무마할 수 있으면은, 허가만 받으면은 그게 돈이 된대요. 요새는 또 돈이 되는 게 뭡니까? 뭐, 동물, 그죠? 어, 동물 수목장도, 네. 동물 수목장 뭐 가능하겠죠, 그죠? 사람도 있는데 동물도 뭐 주고 뭐, 아이고, 자, 아버지 엄마 돌아가실 때 많이 울까? 우리, 어? 까미가 죽을 때 많이 울까? 어? 틀리죠? 아버지 부모님한테는 두 발만 이게 개 죽고 나면 하루 종일 웁니다. 하루 종일. 그냥 하루 종일 가서 막 묻을 때까지 가서 <laughs> 울고 난리야. 자, 그래서 수목장도 여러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럼 공부를 어찌해야 되느냐? 자, 리스. 여러분이 좋아하는 건 뭡니까? 케이아이에스에스가 아니고 뭐라고요? 알아이에스에스. 그죠? 또 발음 잘못 키스라면 안 됩니다. 리스, 리스. 리스 하면은 수목장하고 김헌동 치면은 뭐, 뭐, 뭐 수목장 치도 나오는데, 이게 이제 경남대학교 이천십구 년 국내 박사 수목장 제도의 운영 현황과 발전 방안에 관한 연구. 이게 바로 옆에 후배니까 제가 잘 안다고. 혹시 전화번호 필요합니까? 전화번호 불러줄까요? 어? 전화 혹시 하실 분이죠? 수목장 관련 전화하고 싶다. 그럼 어쩌면 되느냐? 내가 적어 놓을게요.
근데 좀 더 알아야 공부를 하든지 하고.
어, 공부 좀 하고 묻고 싶으면은 몇 번이냐?
응.
내가 알려줄게.
그때 가르쳐 주이소.
아, 그때
예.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물어보면 알겠노.
어, 혹시 수목장 공부 좀 하다가 좀 깊게 해야 되겠다 싶으면 난 전화 좀 이분한테 통화를 시켜줄게. 그러면 김헌동 박사를 한번 초빙해가지고 좀 듣든지, 안 그러면은 뭐 한 시간, 두 시간짜리 특강이라도 한번 수목장에 대해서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알아이에스에스 하면 좋다 이 말입니다. 알아이에스에스. 자, 그거 가면은 이제 수목장 여기 있네. 자, 물어보자. 한자 뭐고 이거?
박사
어? 무슨 놈?
박사
아이고, 한자 많이 하네. 자, 이, 이거는?
지도교수 고평사
요거는?
경남대학교
경남대학교.
아이고, 뭐 모르는 게 없네. <laughs> 자, 이름 요거는, 밑에 요거는?
김헌동.
어, 김원동. 알겠죠? 김원동. 자, 이런 거는 어디서 봤나 그러면은, 자, 아까 했죠, 그죠? 요런 거, 요런 거 산을 낙찰받을 때 수목은 매각 제외하더라. 낙찰받고 본 게 내끼더라. 그럼 그거 어떻게 활용하느냐? 수목장 하면은, 그죠? 나무 한 그루에, 한 평에, 그 나무가 꽉 찼으니까, 자, 얼마인지 고르세요. 그죠? 골라라. 자, 그러면, 고르면은 이 수목장 허가를 어떻게 받느냐? 십칠에, 자, 물어보자.
이 이제 수목장을 그러면 민원이 제일 문제거든. 동네, 인근의 동네야. 이게 민원이 제일, 민원이 제일 문제인데, 요거를 이제 낙찰을 받아서, 요거를 받아서 나무가 이게 소나무하고 천삼백 그루가 있으니까 요거를 내가 수목장을 하고 싶은데, 낙찰을 받고 수목장 허가니까 동네 사람들이 방방 뜨고 난리가 났다. 예를 들면은 요거를 수목장 하려는데 특히 온 사람들이 방방 뜨고 난리나. 그럼 어떻게 무마시면 될까? 여기는 아들을 취직을 시켜. 응? 그럼 방방 뜰까? 방방 안 뜰까? <laughs> 그 딸, 아들, 요 자녀들을 취직시켜. 거기다 일, 일거리 주고. 그러면은, 자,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옆에 완전 새벽 네 시까지 하는 이 나이트클럽 생겼어요. 잠 못 자 죽겠어. 정신과 의사한테 상담하러 갔어요. 마, 마 죽겠다. 이게 마, 마, 이 잠 못 자겠다. 이 마. 새벽 네 시까지 떠들고 저 사는 게 그 방법 알려줍니다. 그 투자래. 자, 투자하고 난 뒤에는 두 시 끝나면은 왜 끝났지? 어? 네 시까지 되는데. <laughs> 어, 왜 빨리 끝나? 이 새끼들 그냥 장사 그냥 대강하고 넘어가려고 이래 됩니다. 사람 마음이란 거는. 그러면 이제 주로 이제 대들고 한 사람이 있으면 여기서 누가 민을 넣고 하면은 여기다가 불러가지고 너가 다섯 집에 한 명씩 직원을 채용하겠다.
아, 그러면 돼.
어, 그러면은 뭐, 뭐, 아이고, 하라 그지 하지 마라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한 사람 반대도 내가 하고 했어, 그죠? 야, 우리 애 네 명이 다 노는데 시키자, 좀. 어? 어, 그래갖고 막 설대고 저거 하자 그러더라고. 수목장 하자고 가서 막 면사무소 가서 막 와, 아니죠? 그거 막 떠들더라고. 그죠? 어, 자, 그래서 수목장은 상당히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고요. 자, 그런데 우리 원장님이 뭐 책을 많이 썼다 그러는데 어디 가서 찾으면 되느냐? 어디 간다고요? 자, 이런 겁니다. 경매 특강 교수가 이십 년 최고 전문 경력자라고 한다. 그럼 출판한 교재가 있는가 보고 싶으면 어디 간다고요? 리스. 또 예비 사위가 석박사 학위를 땄대요. 그럼 요 와서 딱 이름을 넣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무슨 사위고? 저놈은 술만 먹고 석박사를 땄구나. 알겠죠? 어, 수료가 아니고 수료. 그는 졸업이 아니고 수료. 수료고. 졸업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여기 학위 논문 이 놉니다. 자, 우리 원장님 봅시다. 뭐라 놓았다고요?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자, 딱 들어가면 어디 간다고요? 리스. 알 아이 에스 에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들어갑니다. 리스 들어가서 그 사람의 예로 떠들고 다니는 그 뭐 예비 사인가 뭐, 뭐, 지가 석박사인데 자, 한번 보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황경진 해가지고 막 경매 이렇게 치니까 검색하니까 뭐 나오더라. 자, 학위 논문에 몇 개 나왔습니까? 학위 논문에.
이 석사죠? 박사, 엠피엘 나왔죠? 자, 거짓말하는 거 아니죠? 응? 자, 그 다음 봅니다. 책은 몇 개 냈나? 책. 뭡니까? 신화사 이천구 년도 실증과 분석 산업 이거, 이거 뭐냐? 실증과 분석이 어디 있노? 아, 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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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 봤습니까, 이거? 맞습니까? 제목이 맞나? 맞죠? 자, 그 다음 뭡니까? 밑에. 삼백이십사. 아이고야, 요놈, 요놈. 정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칠백이십사. 나왔죠? 칠백이십사. 그 다음. 요거, 요거, 요거. 맞죠? 이 나와야 이제 이 공부했다 나오지. 요 이름 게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 하면 그거는 아이 좀 허풍만 쐬는 거고. 아시겠어요? 자, 앞으로 사역을 보는데 지가 뭐 석박사 놓다가 폼 잡으면 어디 간다고요? 알라이에서. 여기서 이름이 넣어도 안 나오면 술만 먹고 수료만 한 거고, 알겠죠? 어, 이름 놓으면은 아, 저분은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인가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